비타민 D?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요즘 따라 유난히 피곤하고 기분이 가라앉고 허리랑 무릎도 자주 뻐근하고 뼈 건강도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면 혹시 비타민 D 부족한 건 아닐까요? 햇빛 보면 충분하잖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삼십 대 이후 꼭 챙겨야 할 영양제 비타민 D에 대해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비타민 D 더 이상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일. 왜 비타민 D가 중요한가요? 비타민 D 그냥 뼈 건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비타민 D 하면 대부분 골다공증이나 칼슘 흡수만 떠올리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몸 전체를 지탱하는 기본 영양소입니다. 면역력 유지, 염증 억제 작용, 기분 조절 및 우울감 예방, 호르몬 분비 조절, 세포 성장 및 회복 조절. 즉 뼈만 지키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컨디션과 정신 건강까지 관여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면역력은 떨어지고 기분은 침체되고 만성 피로가 따라오고 뼈는 조용히 약해집니다. 이. 그런데 왜 현대인은 대부분 부족할까요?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피부에서 합성되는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하루 종일 실내에서 생활하고 자외선 차단제를 거의 매일 바르고 나이 들수록 피부 합성 능력도 떨어지고 비타민 D가 거의 없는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을 먹고 있죠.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비타민 D 결핍을 부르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식단으로 비타민 D를 거의 못 섭취합니다. 등 푸른 생선이나 계란 노른자, 버섯에 들어있지만 그 양은 극히 적고 매일 먹기도 어렵습니다. 삼. 비타민 D 수치 실제로 얼마나 부족할까? 혈액 검사 기준으로 비타민 D 정상 수치는 삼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 이상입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받아보면 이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 이하인 경우가 정말 많고 심지어 십 미만으로 심각한 결핍 상태인 분들도 계십니다. 심한 경우 면역 저하, 자가면역 질환 악화, 골다공증 초기 진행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 비타민 D 영양제 이렇게 고르세요. 디 투 말고 디 쓰리인지 확인하세요. 디 쓰리가 생체 이용률, 흡수율 모두 더 우수합니다. 하루 최소 이천 아이유 이상 복용 권장. 사백에서 천 아이유는 유지용. 결핍 보충에는 최소 이천에서 오천 아이유 필요. 심한 결핍 시 일에서 이 개월 고용량 보충 후 유지용 복용. 지용성이므로 반드시 식후 섭취 또는 오일 형태 제품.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거의 안 됩니다. 오메가쓰리 같이 섭취 시 흡수율 더 좋아집니다. 천연 유래 라놀린 성분 기반이면 더 안정적. 합성보다는 자연 유래가 흡수 및 내약성 면에서 우수합니다. 복합 영양소 포함 여부 확인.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케이 투와 조합된 제품도 고려하세요.
오. 복용 팁과 주의사항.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섭취 추천. 밤에 먹으면 수면 방해 가능성 있음. 공복 섭취 금지. 지용성이므로 기름기 있는 식사 후 복용이 흡수에 유리. 칼슘과 함께 섭취 시 뼈 건강 시너지. 단, 혈중 칼슘 수치 높을 경우는 전문가 상담 필요. 마그네슘, 케이투와 조합하면 칼슘이 혈관에 쌓이지 않고 뼈로 가도록 유도함. 혈관 석회화 예방 효과까지. 일 년에 일에서 이 회 혈액검사로 수치 점검 필수. 비타민 D 하나 안 챙긴다고 오늘 당장 큰일이 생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영양소는 몸에 조용히 서서히 영향을 끼칩니다. 잠을 자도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이유 없이 면역력이 떨어진다면 그 시작이 비타민 D 결핍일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삼십 대 이후의 건강은 기본 설정부터 다시 세팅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 하루 한 알 꾸준한 루틴. 이 영상 하나면 비타민 D는 충분합니다. 구독하고 건강이십사에서 매일 당신 몸에 꼭 필요한 건강정보 확인하세요.